은하계에 뻗은 인류제국의 수많은 행성들은 각자 고유한 법률과 질서를 가집니다. 인류제국은 이들의 고유한 통치체제, 법률과 질서에 관여할 생각도 능력도 없죠. 그러나 인류제국 모든 행성들이 지켜야 할 헌법은 있습니다. 바로 렉스 임페리얼리스, 일명 제국법이지요. 오래전 황제가 직접 편찬했다는 제국의 법전서 심판의 책에 기록되는 이 제국법은 인류제국의 모든 행성들이 반드시 지켜야 할 가장 근원적인 법이지요. 인류제국은 행성들이 어떤 통치체제든 고유법률과 문명을 유지하든 상관하지 않으나 이 제국법에 위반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무자비하게 처벌합니다. 그리고 거의 모든 인류행성에서 렉스 임페리얼리스를 수호하는 이들이 있으니 이들이 바로 제국의 치안조직 어뎁투스 아르비테스입니다. 오늘은 어뎁투스 아르비테스 특집입니다. 어뎁투스 아르비테스는 제국 삼 대 부서, 즉 어뎁투스 테라, 어뎁투스 메카니쿠스, 어뎁투스 미니스토룸 중 어뎁투스 테라의 직속 부서입니다. 이들의 역할은 제국 전역에서 제국법을 집행하고 준수하는 것이며 철저하고 무자비한 집행자들이기에 인류제국 행성들에서 두려움을 사고 있죠. 아르비테스들은 제국의 판사, 배심원이자 사형집행인입니다. 이들에게 일개 시민은 어떠한 항소 권리도 없고 재판 같은 머리 쓰는 절차는 고위사제나 인퀴지터 정도만 적용되죠. 어뎁투스 아르비테스는 역사가 깊은 집단으로 대성전 초기부터 존재했습니다. 당시 제국에 정복당한 행성들의 아르비테스 사무소가 있었다는 기록이 있죠. 짐승의 전쟁 당시 아르비테스는 오크 침공으로 혼란에 빠진 테라의 질서 유지를 위해 노력했고 비록 실패로 끝났지만 프롤레타리아 성전에 참전하여 오크와 싸우기도 했습니다. 대균열 직후 제국령 전체가 암흑기에 휩싸인 놉티스 아테나 당시 카오스 컬트와 폭동으로 불타는 테라의 질서를 폭력으로 수호한 것도 바로 이들이었으며 이후 돌아온 프라이마크 길리먼이 테라의 질서를 확립하고 제국 관료 조직 전체의 대규모적인 청산과 개혁을 할 때에도 큰 역할을 담당했죠. 아르비테스의 임무. 이들은 앞서 말했듯 인류제국 법전서인 심판의 서에 기록된 제국법을 수호합니다. 이들은 어뎁투스 테라 부서 직속의 군인이자 법관, 경찰을 대표하는 자들이지요. 제국 각 행성은 고유의 정부와 법률 및 엔포서 등의 치안 유지 집단들을 보유하는데 아르비테스는 이런 것 대신 더 거대한 제국법의 집행과 수호에만 관여합니다. 중요한 건 이들이 중요시하는 것은 오직 제국법뿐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행성 고유의 살인 등 범죄, 학대와 노예제 등에는 조금도 신경 쓰지 않죠.
행성 자체의 치안, 세금 및 폭동 진압과 시민 탄압은 행성 총독과 enforcer들의 일이며 설령 반란이 일어나도 제국법의 위해가 없다면 아르비테스는 조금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행성의 총독을 타도하는 반란이 일어나도 반란군이 제국의 의무를 다한다면 아르비테스의 눈에는 약한 통치자가 더 강한 통치자로 바뀌는 것일 뿐이지요. 그러나 만약 행성 총독이 행성 십일조를 제대로 납부하지 않는다든가 제국의 통치를 거부하는 반란이나 총독의 이단 행위라면 이들은 무자비하게 개입하죠. 설령 행성이 외계인 침공 혹은 거대한 재앙으로 십일조 납부를 못하게 되었다고 해도 이들에게는 알바 아니며 그저 제국 십일조법을 어긴 중죄에 불과할 뿐입니다. 또한 비슷한 이유로 아스트라 밀리타룸을 위한 군대 및 사이커들의 정기적인 납부, 제국법에 위배된 선동과 체포, 행성 간 마약 확산 등도 감시하지요. 이들은 심지어 로그 트레이더의 우주선에도 예고 없이 승선하여 수색할 수 있는데 대부분은 금지된 화물의 운반을 수색하기 위해서이지요. 재미있는 점은 이들의 존재 목적은 제국법의 철저한 수호와 적용이지만 정작 제국법 자체가 서로 상충되는 내용을 담고 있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인류제국 초기부터 시작된 제국법은 이미 책 한 권을 뛰어넘는 분량입니다. 테라의 아르비테스 본부인 심판의 전당에는 매일 암호와 홀로스크립트가 백 권 이상 추가되죠. 그렇다 보니 이전 판례와 상충되는 판례 때문에 올바른 판결이 어려운 때가 발생하며 특히 복잡하고 거대한 사건은 수세기의 법률 심사가 걸리기도 합니다. 때문에 법원 요새의 심판관이 평생 한 사건을 심사하다가 후임에게 넘겨주기를 반복한 끝에 수백 년이 지난 후 오래전 죽은 피고인의 후손들이 법의 날벼락을 맞는 일도 생기지요. 현장에서 판결을 내리는 아르비테스들조차도 제국법 원문을 전부 소지할 수 없으며 대부분은 훨씬 작은 축소판인 법서를 소지하고 다니면서 피고들을 위협하는 데 활용하죠. 아르비테스 조직. 어뎁투스 아르비테스는 인류제국 조직답게 여러 계급으로 나뉩니다. 그렇지만 가장 높은 총사령관은 대법관 원수 한 명뿐이지요. 대법관 원수는 아르비테스 전체를 대표하는 조직의 대표로서 하이로드들 중 한 자리를 고정적으로 차지하며 테라의 심판의 전당에서 조직 전체를 감독합니다. 그 아래 다수의 군주 원수들이 인류제국의 수많은 섹터들에서 각자 담당하는 섹터의 법적 영역들을 차가운 법의 지배 아래 감독합니다. 그 아래 원수는 보통 일개 행성 혹은 수개 행성들의 아르비테스들을 관리하며 원수 아래 일개 행성 단위의 계급은 크게 두 부류로 나뉘지요.
먼저 심판관은 보통 법원이라 불리는 관할소 요새의 가장 높은 직급으로 이들은 뛰어난 경험과 법률 지식으로 어려운 사건을 심리하고 다른 중재자들을 지휘합니다. 심판관에게 지휘받는 중재자들은 시민들이 가장 흔히 마주하는 아르비테스 현장직들로 현장에서 직접 황제의 법을 어긴 자들을 체포하고 처벌하는 임무를 수행하지요. 아르비테스의 주력인 중재자들은 제국법 수호를 위해 여러 군데로 편성되어 활동하는데 대표적으로 범죄자 등 특정 목표를 사냥하는 임무를 담당하는 Exaction 분대가 있죠. 이러한 아르비테스들은 제국의 고아원 교육 및 훈련기구인 스콜라 프로제니움 출신으로 혹독한 훈련과 세뇌 교육을 통해 강한 의지와 무자비함을 지니게 됩니다. 이것은 행성의 혈연, 지연을 방지하고 오직 제국법에만 충실한 도구들을 기르기 위해서이며 실제로 아르비테스들은 온갖 위협과 유혹에도 타락하지 않는다고 전해지죠. 여담으로 스콜라 프로제니움에서는 고아들을 쥐어짜서 제국의 여러 엘리트 군인들을 배출합니다. 커미사르, 시스터즈 오브 배틀, 밀리타룸 템페스투스 등이 여기 출신이지요. 출신이 행성의 자체적인 치안 조직들과 아르비테스들의 가장 큰 차이입니다. 엔포서 등의 행성 고유의 치안 조직은 아르비테스와 외형은 유사해도 부패와 공포에 취약하죠. 반면 아르비테스는 가장 흔한 중재자들조차도 냉혹하고 가차없는 황제의 집행자들로 이들이 말하는 법을 어긴 시민들에게 허락된 판결은 사실상 죽음뿐입니다. 거의 모든 제국령 행성에 아르비테스의 관할서 요새, 일명 법원이 하나 이상 존재합니다. 법원은 완전한 아르비테스 군대를 지원할 수 있는 자급자족의 요새이지요. 법원에는 아르비테스를 위한 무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차량도 있습니다. 라이노, 키메라 장갑차부터 리만러스 전차와 발키리 같은 항공기도 있죠. 또한 군중 통제와 폭동 진압 및 방어를 위한 타란툴라 자동화 터렛이라든가 알브이알과 같은 사이버 마스티프 군견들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퍼니셔급 공습 순양함 및 반란 진압용 함선으로 구성된 함대까지 보유하며 병참선, 수송선과 감옥용 바지선과 같은 특수한 함선들도 운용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웬만한 요새보다 강력하기 때문에 보통 행성의 반란 혹은 침공이 일어날 경우 아르비테스의 법원 요새가 가장 최후의 보루가 되는 경우가 많죠. 예를 들어 제국령 카살리스 행성이 진스틸러 컬트 반란군에 의해 함락되었을 당시 행성의 마지막 충성파 저항 요새는 아르비테스 제삼 관할구 법원 요새였습니다. 아르비테스들은 진스틸러들과 돌연변이 반란군들에 맞서 끝까지 싸웠으며 결국 함락되었지만 마지막 순간 요새의 마셜이 수류탄으로 우두머리 괴수인 패트리아크와 함께 자폭했죠. 패트리아크가 사라지며 컬트 정신 연결이 끊긴 진스틸러 컬트는 혼란에 빠졌고 이후 행성은 익스터미나투스되며 행성의 외계인 오염 또한 제거되었지요.
아르비테스의 장비. 일개 아르비테스는 기본적으로 carapace armor로 무장하는데 이것은 아마플라스, 세라믹과 기타 재료로 만들어진 육중한 중급 갑주입니다. 물론 스페이스 마린이나 전투자매들의 power armor에 비하면 무력하지만 일개 가드맨이 입는 flak armor보다는 훨씬 우수한 특수부대 전용 갑주이지요. 또한 두꺼운 장갑과 부츠로 손과 발을 보호하며 헬멧은 각종 보조기능과 호흡기가 장착되어 폭동 진압 등 상황에서 착용자 아르비테스를 보호합니다. 아르비테스는 대체로 군중 제어 및 무리 파괴에 효과적인 다양한 무기를 사용합니다. 대표적인 것은 파워 마울과 억제 방패, 전투용 산탄총입니다. 파워 마울은 power sword 등의 동력장 기술을 사용하는 무기이지만 차이점이 있습니다. 기능을 조절하여 벽에 구멍을 내거나 적을 기절시키는 등 다양한 전술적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죠. 파워 마울과 달리 전기 기술을 사용하여 적을 전기 충격으로 무력화하는데 집중한 쇼크 마울도 있는데 이 파워 마울과 쇼크 마울이 아르비테스의 대표적인 무기라고 할 수 있죠. 억제 방패의 경우 동력장 기술로 적의 공격을 증발시키는 스톰 쉴드 방패와 유사하지만 동력장 기술이 아닌 전기 충격 기술을 사용하는 군중 진압용 방패입니다. 억제 방패는 보호구이자 무기로 시민에게 전기를 방출할 수 있어 파워 마울과 자주 같이 쓰이죠. 물론 군중 자체를 물리적으로 때리는 평범한 공습 방패 같은 방패도 있습니다. 이것 외에도 전투용 산탄총, 볼트건과 유탄 발사기 등 다양한 원거리 무기를 사용하며 또한 사이버 마스티프나 눈시오 아퀼라 등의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사이버 마스티프는 한마디로 강철 사냥개입니다. 기계교 기술 사제들이 개과 동물에게 각종 사냥용 기계 부품을 장착한 사냥 장비이지요. 이들은 사실상 사냥기계로 신체 대부분이 기계화되어 뇌와 신경계만 남은 경우까지 있으며 보통 아르비테스는 도망치는 범죄자를 추격하여 사로잡는데 이들을 사용하죠. 가장 흔한 패턴은 란탈급 베나투스 리클리메이터 알브이알 패턴으로 사냥꾼의 충성스러움과 서비터의 내구성을 적절히 혼합한 패턴으로 평가받죠. 여담으로 인류제국에서는 이러한 사이보그 동물을 상급계층이든 하급계층이든 많이 사용합니다. 하이브 밑바닥에서는 거미 같은 것도 사이버화해서 도구로 사용하죠. 눈시오 아퀼라의 경우 독수리 머리에 반중력 드론에 마이크폰이 달린 장비입니다. 지휘관 아르비테스가 목소리를 확대하여 폭도를 위협할 때 사용하는 장비이지요. 또한 리프레서라는 라이노 차체 기반의 장갑차도 자주 사용하는데 충격 및 최루가스를 발사하는 수류탄 발사기 및 물대포를 장착하여 군중 제어에 탁월하죠.
또한 전방에 커다란 도저 blade 및 해치의 storm bolter 등 중화기도 달려있기 때문에 제국법 집행에 자발적으로 협조하지 않는 민간인들을 강제로 협조하게 만들기도 하죠. 여담으로 이 장갑차는 원래 아르비테스 전용이었지만 무자비함에 주목한 시스터즈 오브 배틀 측에서 이 장갑차를 공유하여 공식적으로 운용하고 있죠. 아르비테스들은 이것들 외에도 heavy stubber나 bolter 등 다양한 무기와 장비를 사용하지만 핵심은 하나이지요. 시위하는 군중과 폭도, 반란군들을 폭력과 공포로 제압하는 것입니다. 물론 스페이스 마린 같은 초인 전사들과 비교할 수 없겠지만 이러한 고급 무장 덕분에 아르비테스들은 하이브 밑바닥에서 소소한 살인이나 저지르는 소시민 갱들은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이유로 인퀴지션이나 로그 트레이더 같은 특별한 계층의 제국인들에게 고용되기도 합니다. 물론 퇴직한 경우가 아닌 한 대부분은 여전히 아르비테스이며 모종의 이유로 잠시 합류할 뿐이지만요. 예를 들어 다크타이드에 등장할 예정인 아르비테스들의 경우 다른 클래스들과 달리 죄인들이 아닌 현직 아르비테스들입니다. 이들은 다크타이드의 무대인 아토마 행성에 주둔하는 아르비테스들이며 게임의 튜토리얼 무대인 탕크레드 성채 죄수선 또한 아르비테스 죄수선입니다. 아토마 행성의 아르비테스 마셜인 보르턴이 제국법을 위협하는 이단 침공에 맞서 인퀴지터 그랜들과 협조하기로 결정하면서 아르비테스들이 더 적극적으로 나서게 된 것이지요.
자, 이번 주 워해머 사만 주제는 아르비테스였습니다. 아르비테스는 이제 사실 외형적으로 봤을 때는 뭐 누가 봐도 저지 드레드, 영국의 SF 코믹스에서 따온 것이 이제 누가 봐도 빼박이죠. 하지만은 이제 그런 거는 제외하고 설정만 놓고 봤을 때는 사실 좀 근본적인 그런 설정이긴 해요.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이제 처음 언급돼서 그때가 이제 워해머 사만 초창기죠. 아직 로그 트레이더였던 시절, 그때쯤에 이제 처음 언급이 돼가지고 이제 지금까지 계속 이제 설정이 이어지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근본 설정인 것 치고는 사실 지금까지 따로 팩션으로 분리가 되거나 혹은 미니어처가 많이 나왔다던가 하진 않았어요. 이제 뭐 미니어처가 있긴 했었어요. 있긴, 있긴 했었는데 그 미니어처라는 것도 이제 아주 예전에 인퀴지터라고 하는 그 게임즈 워크샵의 스페셜리스트 게임이 있어요. 이제, 이제 미니어처 게임이긴 한데 약간 우리가 아는 그 포티케이 정규 미니어처 게임이 아니고 약간 그 스페셜리스트 게임이라고 해가지고 외전격인 그런 게임이고, 이 외전격 미니어처에서는 우리가 아는 이십팔 밀리미터 그 규격의 그런 사이즈가 아니고 이 인퀴지터 미니어처 게임은 오십사 밀리미터의 더 큰 사이즈의 미니어처를 가지고 플레이하는 약간 알피지 비슷한 그런 미니어처 게임이 있었거든요. 거기에 이제 이 아르비테스가 본격적으로 미니어처로 등장했죠. 물론 근데 그때도 등장했을 때도 인키 이제 정규 팩션처럼 등장한 게 아니고 이제 이 미니어처 게임의 제목 인퀴지터 말 그대로 이제 인퀴지터의 하수인들 중에 하나로 이제 등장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약간 좀 많이 푸대접을 받았죠. 아무래도 좀 설정적인 역할이 이제 행성에서 좀 뭔가 치안을 담당하는, 그러니까 말하자면 뭔-, 뭔가 좀 보수적이고 수동적인 그런 입장. 그리고 또 이제 외형도 <laughs> 너무 저지 드레드와 비슷하다 보니까 이걸 대놓고 좀 본격적으로 팩션을 해서 팔기에는 조금 꺼려졌는지도 모르죠. 일단 외형부터가 너무 저지 드레드 빼박이라서. 그러다가 이제 이천이십삼 년 아르비테스가 익제션 스쿼드라고 해서 마침내, 물론 분대 하나에, 분대 하나에 불과하지만은 따로 나오긴 했어요. 물론 킬팀이라고 하는 또 스페셜리스트 외전 게임에서 등장하는 일개 분대 킬팀의 소울쉐클이라고 하는 그런 박스 세트에서 처음 등장해서 지금은 킬팀 익젝션 스쿼드라고 따로 박스로 판매를 하고 있긴 해요. 물론 그래도 워해머 사만 미니어처 정규 게임에서는 쓸 수 없고 킬팀이라고 하는 워해머 사만 배경에 이제 외전격 미니어처 게임에서만 쓸 수 있게 됐지만은 어쨌든, 어쨌든 그래도 미니어처가 나왔다는 것에서 좀 의미가 있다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이제 좀 이제 조만간 또 있으면은 다크타이드와 로그 트레이더 게임에서 피씨 게임에서 이제 아르비테스를 여러분들이 만나볼 수 있게 있어요. 있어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런 기념으로 해서 아르비테스 설정을 이번에 한번 다뤄봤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아르비테스, 아르비테스가 아무래도 팩션이 이제 제대로 나온 팩션이 아니고 뭐 코덱스가 있는 것도 아니고 사실상 옛날에 있었던 여러 가지 설정, 설정들에서 이제 떼고 떼고 붙이고 붙이고 한 그런 설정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이제 깊게 다루기가 어렵긴 했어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아르비테스 설정을 따로 자료를 구하고 번역을 하는데 약간 상충되는 내용이 있어서 그런 내용은 좀 과감하게 컷했습니다. 딱 확실하게 좀 알 수 있는 내용만 좀 다뤘습니다. 아무튼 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추천, 슈퍼땡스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
Out of the darkness we'll rise. Into the light we will dwell. We came to rule the world with use of arms.